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존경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하여 전력 투구하면서 기도의 씨를 뿌릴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추수하며 추수하게 하신다는 그 믿음을 이 새벽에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133에 나오신 여러분의 부르짖는 그 기도와 주시는 그 사도행전의 말씀을 받을 때에 성령 충만한 우리의 모든 이런 기도를 통하여서 교회는 부흥행전으로 열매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나와 눈물도 흘리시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받으시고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리는 그 믿음과 확신 가지고 나아갈 때에 주님, 재범의 교회는 부흥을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유선자매 나와서 아버지 안전한 예수님 주실 수 있는 그 놀라운 기적의 연사가 누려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으로 그 그날까지 기쁨으로 하나님 눈물 흘리며 기도의 씨를 뿌릴 수 있는 우리의 놀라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해서 그렇게 완전히 맛볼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의 역사하시고 주의 영광을 보게 되는 복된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주시옵소서. 신약성경 사도행전 1장 6절에서 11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117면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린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이 시간 내 증인이 되리라 하는 말씀으로 박승규 목사님 말씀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본질적인 의미에서 좀 살펴본다면요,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은 다 이루었다라는 의미보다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어떻게 본다면 이것이 예수님의 진짜 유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다 이루었다고 돌아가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가고 끝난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는 다시 부활하셔서 이 땅을 사시다가 하나님의 나라로 승천을 하셨기 때문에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의 말씀, 바로 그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내가 죽는 날을 아는 게 좋을까요? 모르는 게 좋을까요?
예. 내가 오늘 죽는다. 정말 알았다. 아마 여러분 이렇게 지금 여기 나는 앉아있을 수 없지. 내가 오늘 죽는다 이렇게 여러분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2012년에 지구가 망한다 해도 망하는 날 망하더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정말 청지기의 삶을 잘 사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점은 뭐냐면, 주님은 어떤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했고 또 그리고 경제적인 메시아를 원했고 눈에 보이는 왕국을 원했던 그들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는 것은요, 꼭 정치적이고 경제적이고 눈에 보이는 이런 가시적인 것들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보다 훨씬 더 큰 거고, 또 하나님 나라의 거대한 부흥과 또 그리고 선교의 완성이라는 그런 완성의 그 마지막 시점에 이런 역사가 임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정치적인 어떤, 경제적인 어떤, 또 그리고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책망하지 않고 그것을 수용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신앙이라는 것은 어떤 너무나 너무나 경건해서 뜬구름 잡는 그런 이야기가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작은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부딪히는 수없이 많은 사소한 것들, 이들이 대망하고 있는 정치적이고 경제적이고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요, 신앙을 너무 고상하게 가질 필요는 없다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때와 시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이 진짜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구분해야 될 것은 뭐냐면요, 우리가 보통 내 증인이 되라는 단어하고 오늘 되리라는 단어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되라고 하지 않고 되리라고 한다는 거예요. 되라는 것은 영어로 이렇게 보면 to do, 내가 주체가 돼서 되는 겁니다. 되리라는 것은 뭐냐면 to be done, 내가 무엇인가의 주체가 다른 사람이 있고 그것에 대해서 증인이 되는 것. 다른 말로 표현해보면 하나님이 주체가 되어서 증인되는 삶을 살라는 의미에서 증인이 되라고 하지 아니하고 증인이 되리라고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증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증인은 자기 자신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증인이란 건 어디 법정에 나가서나 누구한테 가서 아, 제 느낌이 그랬습니다. 그때 느낌이 팍 왔습니다. 그때 제 생각이 딱 떠올랐는데 그때 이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이런 건 증인의 삶이 아닙니다. 증인의 삶은 내 생각이나 내 느낌과는 관련이 없습니다. 증인의 삶이라는 것은 내가 보았고 또 그리고 내가 들었고 내가 분명히 인지했던 그 사실 그대로를 선언하고 또 그대로를 얘기해 주는 것이 바로 증인의 삶입니다. 그래서 진실을 고백하는 것이 증인의 삶이고, 그 진실에 대해서 드러내는 것이 증인의 삶이고, 그 진실 그대로 내가 받아들이고 사는 것, 바로 그게 증인의 삶인 것입니다.
이 권능과 이런 어떤 능력, 이런 것들이요, 세상이 던져줄 수 있는 능력과 좀 구분이 되는 것 중에 한 가지는 뭐냐면, 그 차이점은 뭐냐면, 보통 세상의 능력이라는 것은 땅으로부터 온 겁니다. 무엇인가를 쥐었을 때 힘이 주어지고 능력이 주어지게 되죠. 그런데 이 권능이라는 단어는 어디로부터냐면 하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권능은 무한대입니다. 그러니까 이 권능의 역사는 어느 정도 가다가 멈추고 이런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 권능이 우리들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이고, 한없이 한없이 주어지게 되는 거고 무한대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의 삶을 사는 자에게는 때로는 우리 눈에 보기에는 쉽지 않고 어려운 것 같고 힘든 것 같고 이런 상황이 닥칠지 모르나 결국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물밀듯이 물밀듯이 하늘로부터 오는 능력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뚫어낼 수밖에 없고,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밖에 없고, 모든 상황을 뒤집을 수밖에 없고, 모든 사람이 생각한 상식을 뛰어넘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권능의 힘이요, 바로 성령이 임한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저는 오늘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이 그러한 역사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가복음 16장에 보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제가 선포할 테니까 여러분 아멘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아멘입니까? 새 방언을 말하며, 아멘입니까? 뱀을 집어 올리며, 아멘입니까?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아멘입니까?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여러분 아멘입니까? 예. 이 말씀에 대해서 제가 이게 간증거리가 하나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인도를 갔는데 우리 권사님 한 분이 같이 가셨습니다. 그 권사님이 한 말씀 한 말씀 이제 우리 팀장님이 각자 말씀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오라고 했는데 이 말씀을 뽑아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가지고 본인이 계속 기도했다는 겁니다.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 또 가기 전에도 우리에게 간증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거기 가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다 그랬는데, 우리가 거기 마지막 어떤 주일날 집회를 할 때 저희가 막 집회하고 그러는데 거기 있는 분들이 막 배 아프시고 물을 그냥 뭐 이런 빗물 같은 거 받아먹고 거기 똥이 많은데 그냥 섞인 거 이런 거 드시고 그래가지고 막 배 아프시고 이런 분들이 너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아프신 분들 일어나세요, 기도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다 일어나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몇 사람이 기도하려고 했는데 거의 다 일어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세 사람씩 짝을 지어줘가지고 기도를 시켰습니다. 그런데 권사님께서 가서 기도하는데 막 정말 사람이 막 쓰러지고 막 거기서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나중에 이제 권사님이 간증을 하는 거예요. 본인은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가 손을 얹은 즉 병이 나으리라. 이런 것들을 정말 자기가 사모하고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날 거라고 믿고 이 말씀을 가지고 갔지만 정작 그런 일이 일어나는 데는 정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구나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다시 한번 그런 부분을 되새기고 깨달았다는 것이죠.
이 시간 내 인생이 어렵고 힘든 일 때문에 도리어 더 굳세어지는 인생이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여러분 샘 곁에 무성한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 가지가 담을 넘는 겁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 충만함으로 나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성령 충만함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사랑하는 남편을 위하여 기도하여 아내를 위하여 기도할 때, 자녀들의 이름을 불러 기도할 때 오직 성령의 충만함이 그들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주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간 같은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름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증인의 삶을 향하여 주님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목숨을 초개와 같이 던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다른 날 생각하지 아니하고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서 하나님 그 어떤 것에도 연연하지 않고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오직 예수의 능력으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그 권능으로, 아버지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아버지 이 땅을 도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수입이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억 배로 늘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모든 11조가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억 배로 늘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고, 오직 믿음으로 선포하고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